변화의 조짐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.
음.
상당히 많은 분, 그게 유료였거든요. 예, 유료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.
아.
선거법 관련 이슈가 있어서.
음.
제가 유료로 말한 거는 현장은 천오백, 그리고 못 오신 분 육백 명 정도는 이제 티비로 연결해서 보시게 그렇게 했는데 워낙에 오신 분이 많아서 그 안에 못 들어가고 복도에 계신 분도 상당히 많았어요.
음.
뭐 경찰 추산 뭐 만, 이만 얘기 나오는데 어쨌든 최소한 뭐 꽤 많은 분 오셨다.
음. 몇천 명 왔다.
예, 그러면 저희가 이제 거기서 받아들여야 할 것은, 어, 한동훈 전 대표를 좋아하시는 분이 이렇게 많고, 어, 그것이 그럼 정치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걸 봐야 되겠죠.
네.
음, 이런 지적은 있어요. 민주당에서 활발히 활동하시는 개딸이라는 분들에 비하면 열기는 있는데 정치적으로는 연결이 안 된다. 어, 개딸들은 당내 활동도 하고 일단 기본적으로 당원이고 그래서 당에 영향력을 끼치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, 어, 한동훈 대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것까지 아니고 한, 그냥 한동훈이란 사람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. 근데 그걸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래도 이 정도로 대중에게 파급력을 줄 수 있는 인화성 강한 인물이라는 걸 확인을 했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뭐 당내는 물론이고 민주당에서조차 좀 관찰을 잘하고 분석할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.
네.
도대체 어떤 부분이 헌정사상 정치인으로서는 유례 없이 저렇게 많은 군중들을 끌고 다닐 수 있는 것이냐. 거기에 대해서는 저희도 어, 좀 더 찬찬히 분석해서 어, 더 좋은 점을 끌어낼 만한 그런 요소가 많이 있는 긍정적인 그런 어, 어제 모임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네. 근데.